라오스 안녕. 어, 어서 와. <laughs>
플래카드를.
플래카드, 아, 이쪽에 붙여놨는데. 참.
두 시간 더 일찍 왔지.
장난 아니야.
아니 어젯밤에 찾아보니까 그 결론부터.
어.
Yes, may I borrow your passport? Passport.
늦게 딱 들어가라고. 음, 화려해, 저는. 그냥 어제
상훈 엄마 왔다고 집사람 차린 거 봐라. 이번 여행 처음이다. 두 달만에.
어제부터 왜 이러니?
어, 경쟁이 되나 봐.
내가 있잖아. 내가 나, 나오면서 내가 신미숙보다 더 예쁘게 차리고 나가길 원하지. 그래서 그렇대. 그래서 십 분 넣어줬어.
영상이 달라졌어.
이거 컨셉 하나 샀잖아요.
또 돈 때문에 헷갈려?
어. 안 되겠다. <laughs> 얘 공부 좀 더 해. 아, 나도 헷갈리는데 니까지 헷갈리니까. 콜라가 있어서. 이게 무슨 물격인가 봐.
한탕. 그, 그 거의 거의 우리나라랑 이게 거의 비슷해. 그냥 옛날 어린 장독대를 저만서.
아유, 이거 결혼할 때 저런 데 저런 이거 깨매가지고 갖고 왔었지.
이거 목적하니까 목에도 한번 해봤잖아.
어, 그런가 봐. 이게 우리말로 하면 남방식. 뭐 제주 남방식. 오, 제주도 같네. <laughs> 티비는 거실에 있으면서.
야, 이거 소반 같은데, 미수가 이거 위에 거.
어.
그런 거 같아.
참 화려하다, 그치?
그러게.
어, 우리는 참 앤티크하기에는 화려하다.
어,
어? 이거 한 칸에 한 집 아닌가?
<laughs>
Người ta hỏi mày có thể cho người ta dùng.
아, 통역까지 해주고 있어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세계 공통이야, 그건?
나 너무 잘해. 어? Like this?
Yeah.
어.
아주 글로벌한데 자기 동남아에서 통하겠다 자기.
나 통하지? Is for your boyfriend?
<laughs> 그쵸.
Good job.
Thank you.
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かわいい。名前は、名前はし、しずきと、あ、しずきですか。
名前はしずきと言います。こんにちは。
あ、こんにちは。
韓国の方ですか？
はい。
あ、すごい日本語がお上手。
あー、下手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頑張れ。頑張りましょう。頑張りましょう。
기가 막히다.
야후족의 하우스. 왠지 편안함이 느껴진다. 우리 서민들의 집이었어.
아, 여기 위에 이런 거.
실랑?
그러니까.
아, 이건 사당, 집안의 사당. 모든 게 다 여기서 이루어졌네요.
원룸이네.
어, 원룸. What's inside?
Water.
What? For coffee? 라면.
라면? 채마밭은 다 요렇게 해놨더라고.
물소들.
지금은 지금 저 동물들 내려와서 다 이렇게 막지 않으면 먹을 게 없어 지금.
어. 얘는 더군다나 소 같은 걸 그냥 방목을 하잖아.
어, 어, 닭도 방목하고 하니까 이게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아.
몽족들은 너와 집에 살았구나.
몽족이 산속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어. 와.
여기 짐승들, 짐승 먹이통.
사는 몽족들은 진짜 어마무시한 데 살더라고.
야, 이건 어떻게 한국 거랑 똑같지? 소 멍에?
그러니까 아까 저, 저 가축들
이 정도 크기의 뭐가 있다는 건 여기는 좀, 좀 사는 집 있는 집인가 봐.
엄청 큰데. 이런 것도 아주 투박하게.
이 지붕이 틀리다, 몽족은.
머리 머리.
근데
아, 여기 어린이 군대도 왔다 갔어. <laughs> 어린이 군대는 뭐야?
뭐 열차 통학생들이야?
Hello. 유야.
열차 통학생. 아니 누구는 돈 안 내도 이런 데 들어가던데. <laughs> 어서 오라고.
돈.
Promise to return. 이쪽 인도차이나 반다에서 가장 악명 높은 교도소였다. 오늘은 금요일 저녁 삼육거리에 차 없는 날입니다. 차 없는 거리가 펼쳐집니다. 삼육거리가 차 없는 거리가 됐어요. 뭐 지름신이 내렸어?
어. 딱 안개 맞.
요걸 사는 거야?
이제 모자 가지고 경쟁하는 거야?
야, 이거는 너무 까맣지? 어, 너무 까맣지. 그럼 이걸로 써봐.
난 지금 본인도 이거.
너 이거 올려. 그리고 이게 이게 만약에 어. 아닐 때는 이렇게 해. 밤에는.
그
애들이 와서 뭐 책 읽을 때 애들이 뭐
저거 봐라, 저거 저 모습 참 보기 좋지 않나?
어.
아까 야, 그 인상이 아까 그 묘소에 있는 그 얼굴 똑같네.
호아저씨? 호할아버지, 호아저씨.
큰 인물이 되려면 애들을 사랑해야 돼.
어. 결혼도 안 했대.
진짜?
아니 아까 저 어느 나라 가이드가 그러던데.
싱글이래?
결혼 안 했다고.
그러니까 딴 애들을 좋아해.
그러니까 욕심이 없나?
그럴 수도 있지. 아이, 그, 그런데 꼭 결혼 안 했다고 욕심이 없는 건 아니지. 정말 진심으로 인민을 사랑했잖아.
인상도 좋아.
초응옥화 시장에 들어왔어요.
어, 뭘 저렇게 갖고 나오고 하네.
미나리 뭐 쑥이 있다. 쑥.
야, 쑥.
베트남 사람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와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여기. 야, 영상이 너무 대비가 된다.
지금 어렵고 우리는 옛날에 쉬웠지.
옛날에 한국어선 쉬웠다고.
우리는 또 우리 나름 그때 어려웠어.
와, 이거 얼마나 멋있어, 이렇게.
오, you're beautiful.
<laughs> 스님, 잠깐만.
Please, can I take a picture?
Wow. 와, 오케이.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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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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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하나, 둘.
어, 어, hẹn gặp lại.
Instagram.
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예. 수수.
Yes.
와, 수수. 수수한데.
오, 자기가 나왔다 여기.
야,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Beautiful in Vietnamese.
Yeah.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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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no, no. 아, left side.
Left side.
Left side.
빨리 와, 만져. 수 먹게 해주세요.
그럴 수 있게 큰 소리를 해야지.
아, 소음이.
지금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되는데.
선생님이 너무 많다.
그래서 공자님도 더 빛난 거야.
아, 이렇게 이제 다 들어가는 거야.
아, 야, 많이 나와야 돼.
우리 주석님은 공짜로 보여주지만 여기는 이제 입장료를 내요.
통역해야 되니까
주석궁이래. 총독이 올 때마다 스타일이 바뀐대. 존경심이 막 생기고.
생기는데 아니 진짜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거를 공짜로 다 빌려줘야 될 것 같아.
그렇지.
모든 사람이 들어야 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어.
아주 이 사람들은 자기 돈 내고 사상교육이 충실히 됐구만. 확실히 돈 안 낸 우리 둘이는 사상교육이 덜 되잖아.
대한민국 한번 해. 아, 한국과 말레이시아가 아시안컵 축구대회를 하고 있네요. Small one.
똑같아.
못 알아듣고 또 이번에 다니면서 집에 와서 얘기했다? 우리 지훈이가 엄마 S가 빠졌어요. 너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다시.
자, 네.
왜냐면 한 사람이 안 먹으니까 혼자 먹을 수가 없잖아.
뭐.